포기 포기 포기.
물? 아, 에.
아, 쌈장도 있어요. 음.
아, 눈 간지러. 내가 알고 골라했거든?
어, 어.
이 고들이가 아니라 거시기더라고.
자, 오늘은 어, 보성에서 알려지지 않은 자, 캠핑장, 야영장을 가고 있습니다. 자, 모든 것을 무료로 지금 쓸 수 있고요. 어, 소나무 숲, 어, 이름이 뭐지? 이름이 어, 겸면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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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겸백 솔밭 또는 다락금 유원지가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를 보시면은 소나무 숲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늘이 이렇게 자동으로 되고요. 지금 연휴 기간인데도 지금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. 보면은 이렇게 소나무 숲이 돼 있고, 이런 정자가 많이 있는데, 어, 좀 먼지가 많이 껴 있어요. 그래서 청소할 거는 갖고 오셔야 된다. 그러면은 완벽히 되겠다. 중간중간에 이런데 차를 세울 수도 있고요. 여기다 텐트를 칠 수도 있고. 음, 저는 저쪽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쪽에 보면은 정자가 많이 있죠. 이쪽이가 괜찮은데, 자, 이곳이 괜찮아요. 보면 가족 단위로 이렇게 앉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의자가 잘 돼 있고, 음, 이거 뭐 닦을 것만 있으면 그냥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도 있고 저쪽도 지금 하나, 둘, 세 개가 있어요. 세 개 다 훌륭합니다. 대신에 여기를 닦을 것만 있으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자, 보시는 바와 같이 음, 여러 가지로 마음에 듭니다. 사람도 없고 방장산이라고 써 있네요. 일단 저는 저곳이 마음에 드니까 이렇게. 와우. 아, 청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깨끗하게 변하네. 음, 됐어요. 한 두 번, 세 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예. 가자. 우리 천천히 내려가. 어.
길을 못 찾겠어.
네. 물이 필요해. 그렇지. 오. 와, 야, 양이 어마어마하다.
하, 하프 하프 아니?
어? 야, 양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만.
아, 됐어. 아, 해.
어?
다 먹을 수 있어.
아니, 잘.
앉아서 먹어. 나 바로 올 테니까 네 놀고 있어. 고구마 뭐냐 이거?
어저께 집에서 만들었지.
아, 아 맞아.
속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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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에.
물? 물 있어? 아, 그만 꺼내줘. <laughs> 먹어야 되니까. 저 누가 보고 다.
아,
나 옆에서 하는.
그렇게 먹어? 와.
김치에 싸 먹어야 돼, 맛있는 거를.
자, 그래 먹어볼까?
네. 아,
아, 쌈장도 있어요. 음.
아, 눈 간지러.
고기만 먹었어.
<laughs> 그래, 고기 많아.
고기만 먹어라, 그 뭐.
조심해, 뜨겁게.
버들이, 내 알고 골라했거든?
어, 어, 어.
근데 버들이가 아니라, 거시기더라고. 뭐였냐?
아, 없네.
자, 겸백 면사무소 앞에 오면 이렇게 공중 화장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기 나무락, 어, 나무락.